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집모아분양티비의 안팀장입니다. 오늘 여기는 인천 부평구 청천동에 나와 있는데요. 청천동에 시공된 부평 월드 메리디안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두 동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백칠십 세대 시공된 신축 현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집은 투룸인데요. 실사용 평수 이십 평에 넓은 사이즈의 투룸을 찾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실입주금 삼천이면 입주 가능한 넓은 사이즈의 투룸 대형 평수입니다. 여기는 거실인데요. 거실 크기 오 미터 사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넓은 사이즈의 거실인데요. 중간에 소파를 놓고 티비를 시청하시고요. 뒷면에는 책장을 놓으시면 딱 맞을 사이즈입니다. 거실도 뻥 뚫려 있고요. 층고는 이 미터 사십오가 나오고 있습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 이 현장은 안방에 드레스룸 공간이 있고 거실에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수납 걱정이 없는 실사용 평수 이십 평이 나오고 있는 넓은 투룸 현장입니다. 오 미터 사십이 나오고 있는 대형 거실입니다. 거실도 뻥 뚫려 있고요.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입니다. 드럼 세탁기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배치 가능한 구조입니다. 전면에 사 인용 식탁 배치 가능한 구조고요. 주방 바로 옆에 팬트리 공간이 넓게 한 평 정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선반 무상으로 제공되고 있는 현장입니다. 여기는 들어오는 전실인데요. 신발장은 여섯 칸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옆으로 수납 공간이 세 칸이 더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수납 걱정이 없는 넓은 사이즈의 투룸 현장입니다. 전실을 지나서 오른쪽에 메인 화장실인데요. 욕조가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넓은 사이즈의 메인 화장실입니다.
여기는 안방이고요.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방에 있는 드레스룸입니다. 시스템 옷장 무상으로 드리고 있고요. 안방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샤워 파티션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서도 샤워 가능한 넓은 사이즈의 화장실입니다. 여긴 두 번째 방인데요. 이 미터 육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방에서 보는 view이고요. 인천 부평구 청천동에서 넓은 사이즈의 투룸 현장을 찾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실입주금 삼천이 필요한 현장입니다. 거실 사이즈가 오 미터 사십이 나오고 있고요. 안방에 드레스룸 공간과 넓은 화장실이 두 개나 있습니다. 수납 걱정이 없는 투룸 현장입니다.